명품 도시를 지향하는 세종시는 전봇대와 광고 입간판, 특히 쓰레기통이 없는 도시로 조성 중인데요. 하지만 쓰레기통이 없으면 깨끗해질 줄 알았던 거리가 오히려 쓰레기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김윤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종시 나성동의 상가 밀집 지역. 사람들이 오가는 인도에 쓰레기가 나뒹굽니다. 마시고 버린 음료수병과 일회용 플라스틱 컵은 물론 실내화처럼 생활 쓰레기도 한가득입니다.
음식물통을 빼놔요. 그러면 그게 이제 쓰레기통인 줄 알고 그 위에다 쓰레기를 올려놓고 가고 그냥 하시죠.
버스 정류장도 상황은 심각합니다. 마구 버려지는 쓰레기가 너무 많아 누군가 상자나 쓰레기 봉투를 아예 가져다 놓을 정도입니다. 시민 의식만 탓하기에는 도시 야외에 쓰레기통이 전혀 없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시민들은 입을 모읍니다.
비알티 탈 때도 보니까 너무 젊은 여기 뭐야 커피 먹고서 그냥 너무 버리는데 이게 좀 안 좋더라고.
근데 원래 쓰레기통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예? 만들어야죠. 이렇게 지저분해 놓다 보면. 원래 취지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이게.
시민 불편에 따른 민원이 거세자 세종시가 쓰레기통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전 세종연구원에 의뢰해 타당성 연구 용역이 진행 중인 가운데 최근 벌인 설문조사에서도 참여한 사천여 명 가운데 쓰레기통 설치에 찬성한다는 의견이 칠십이 점 오 퍼센트로 반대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압도했습니다. 이르면 구월쯤 쓰레기통이 등장할 전망입니다.
비알티 저, 어, 승강장 위주로 해서 시범적으로 설치를 해보고 문제점이 있으면 그에 따른 대책도 마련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어, 확대하는 부분도 검토해서.
세종시 출범 후 처음 설치되는 쓰레기통. 쓰레기통 없는 도시라는 타이틀은 머쓱해진 채 출범 육 년 만에 빛바랜 신세가 됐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